이천십구 년 고일 유월 학평 통합과학 십칠 번 문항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 가는 수평면 위에서 일정한 속력 십 미터 퍼 세컨로 운동하던 질량 이 킬로그램의 물체의 운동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크기가 F인 힘을 작용시킨 것이고, 그림 나는 이 물체에 작용하는 힘 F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. 이 초 후 이 물체의 속력은? 이라고 물어보고 있어요. 그럼 봐봐. 최초에 얘네들이 가지고 있던 운동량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 킬로그램과 십 미터 퍼 세컨가 나와 있으니까 얘에 대한 운동량은 이십 미터 퍼, 아, 다시 이십 킬로그램 미터 퍼 세컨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죠. 이십 킬로그램 미터 퍼 세컨라는 거. 맞죠? 그 다음에 이후에 얘가 요만큼의 뭐야? 힘과 시간 관계에 대한 그래프가 되는 거니까 충격량을 받았다 이거야. 그 이 넓이가 얼마큼이에요? 사십이 된단 말이지. 자, 그러면 우리는 알고 있죠. 운동량의 변화량은 충격량의 변화량과 동일하다. 그죠? 그러면 초기에 가지고 또 운동량이 얼만큼이에요? 이십 킬로그램 미터 퍼 세컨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충격량은 얼마큼 나왔죠? 사십 뉴턴 세컨 나왔습니다. 플러스 사십 뉴턴 세컨 나와서 나중 운동량이 얼마큼 나와야 되는 거예요? 나중 운동량이 이십에 사십이 더해주니까 육십 킬로그램 미터 퍼 세컨 나왔고, 얘를 갖다가 질량으로 나누면 됩니다. 왜? 얘가 엠브이 값이니까. 그죠? 질량이 이 킬로그램이 되네요. 그러면은 나중 속력 몇이 나오죠? 삼십 미터 퍼 세컨 나오게 됩니다. 네, 정답은 몇 번? 이 번이 되겠습니다.